Hi! 오늘은 오일파스텔 똥손이에요. 똥손이지만 좋아하는 편, 좋아하지만 뭔지는 잘 모르겠는 편, 홈파티. 그리고 고양이. 이건 약간 술독에 빠진 사람, 그리고 약간의 비키니와 Counting Stars. 이 그림을 조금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안 보이겠지만 잘 나무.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그 안에 무박한 음악은 인사하네요. 근심 없게. 다운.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곁에만 튜립. 이건 좀 튤립 안 같고요. 그냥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이게 도대체 기름종이가 있고 이거는 도화지가 있는데 뭐 하는 건지를 모르겠네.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방구석에 이제 카페는 가고 싶지만 누워있고 싶은 그런 마음을 그려놓은 크루아상이지만 사람 얼굴, 크루아상 얼굴. 이게 약간 방구석 만주르에 조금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실패! 항상 성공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열심히 도전, try, try 하는 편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달리반 피카소. 이건 이제 티눈을 치료를 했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불이 나는 발바닥 모양. 티눈이 한 이쯤에 나가지고 치료를 해가지고 졸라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발바닥 모양이 조금 있긴 한데 사실 이게 아마 실패를 하면 크루아상이 될 것 같고, 성공한다면 오늘 그린 그림이 되겠죠? 이것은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오일 파스텔. 오늘은 유튜브 방구석 만주르의 프로필 사진을 제 자화상을 조금 그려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 제 취향을 알아주는 친구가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요. 너무 감사하게 잘 쓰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색깔들에 대한 48색, 그냥 집히는 대로 색깔을 좀 쓰는 편. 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조금 구겨구겨 넣어가지고 그림을 그려볼게요. 요런 회색 같은 거. 회색인가요? 그레이색이야. 오케이? 리얼 그레이색입니다. 추구미가 있잖아요. 요즘 또 유행하는 추구미 조금 넣고, 잠깐만, 좀 참고를 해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생각이 나면은 대충 어떻게 그려야겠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그 디테일에 대한 약간 음영이라거나 그런 거에 대한 지식이 좀 없다 보니 아무래도, 그리고 사진을 보고 그리는 걸 조금 좋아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좀 현실적으로 그리고 싶어가지고. 대충 카메라로 한번. 이거 어떻게, 와, 진짜 이거 옛날 폰인데 소리가 아주 죽여주는구나. 그냥 눈, 코, 입 달렸고요. 눈이 또 짝재기입니다. 그리기 아주 힘든 얼굴. 이런 식으로 대충 인스타에서 조금 그림 그린 거를 찾아가지고 색깔이라거나 음영이라거나 이런 걸 좀 참고를 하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멋지게 말해도 어차피 똥손이 달린 것은 매한가지이기 때문에 똥손 가지고 제가 열심히 한번 그려볼게요. 진짜 모르겠고 어떡하지? 이게 사람 얼굴을 그리기가 참 어렵거든요. 작전 타임.
저는 노래를 좀 들을게요. 요즘 좋아하는 노래가 생겨가지고 Jisokury Club이라고 밴드가 있는데 이 친구들이 참 노래가 좋아요. 너무 귀여워. Peanut butter sandwich. 어우! 이 친구 봐라. 블루투스를 왜 껐느냐. 연결 기기 찾기. 블루투스를 켜다오. 유튜브 편집상 저작권 제가 한번 저번에 우리 만주에서는 <laughs> 그것 때문에 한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아예 안 하는 것으로. 아무튼 peanut butter sandwich 이 노래는 지금 너가 이제 제이비라는 사람이랑 어울린다라는 것을 들었는데 일단은 이게 전남친인 거죠. 전남친. 전남친인지 아니면 썸 타는 남자인지 모르겠지만 질투하는 내용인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스테이크하우스 데리고 가지, 그 사람 좀 의심스러운 것 같다. 아무래도 마피아랑 연관된 사람 아니냐. 그 사람 뒤에 존 윅 있는 거 아니냐. 방탄조끼 입고 있다. 아마도. 이런 식으로 의심하면서 너 아마 주짓수 배워야 될걸? 나 주짓수 배우고 싶은데. 필라테스는 택도 안 돼. 요런 귀여운 가사들과 나는 그냥 피넛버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왜 갑자기 피넛버터가 이렇게 나오는지. 아무튼 귀엽다. 그래서 이 노래 듣고 난 다음에 peanut butter sandwich 바로 먹었쥬? 이거 먹고 위에 사과 올려가지고 알차게 먹었습니다. 알차게 먹었고요. 나는 다시 그림을 한번 hustle 해볼까요? 나 정면 그리고 싶어. 근데 조금 정면이 있는데 이런 아줌마보다 좀 이쁜 사람 없을까? 이렇게 그림 찾다가 진짜 몇 시간이 흘러간다. 정말 많은 경험을 해봤다. 이 친구는 뭐야? 동작까지 올려주는. 야. 아니 근데 어떻게 나는 이렇게 그리면은 흰색이 막 나오는데 얼마나 깍깍 눌러서 하는 거야. 아니, 좋은데? 멈춰줘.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캡처가 안 되나요? 캡처해주세요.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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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아, 하트를 눌러버렸죠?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했나?
어쩔 수 없이 눈에 담아야 된다라는. Where was it? 아까 그거 어디 갔어? 아, 이거 좀 멋있는데? 이런 거를 프로필로 하기에 너무 멋지지 않을까? 이게 될란가 모르겠다만. 어떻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 미친 거 아니야? 결국 이렇게 내가 감상을 하고 자빠졌다니까 진짜. 언제 그리고 언제 찾아가지고 언제 나의 유튜브 계정이 멋진 계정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조금 하찮은 이제 유튜브를 애초에 파게 된 이유가요. 갑자기 MBTI가 파워 E인데도 불구하고 집에서 노는 것도 참 재밌다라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현대사회가 또 <laughs> 현대사회까지 말하기 참 거창하긴 한데 사람들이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고 외로움에 빠지고 좀 고립되고 하는 사회라고 일단 생각을 해가지고 혼자 노는 방법을 알려주 계제는 아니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 혼자 노는 방법은 참 여러 가지다. 혼자 노는 세상도 재밌다라는 것을 좀 알려주기 위해 가지고 유튜브 계정을 팠고요. 취미가 정말 많은 인간입니다. 이거. 좋아하는 노래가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요즘 제가 카더가든에 조금 카더가든 그 이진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인스타에서 보다가 카더가든 인스타 아니 유튜브를 들어갔는데 카더가든한테 입덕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팬이 됐어요. 너무 재미있고 노래도 너무 좋고 그래서 카더가든 노래를 몇 개 막 듣다가 좋아하는 노래를 발견. 제목은 조각구름인가? 구름. 조각구름이고요. 구름을 이제 하나하나 따가지고 발에 깔아주고 품에 넣어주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귀여운 노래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귀여운 노래가 좀 많지만 하나하나 이제 또 알아가 봅시다요. 그리고 아까 내가 찍은 셀카. Oh my God. Wow! 이거 누구세요 진짜? <laughs> 아니 이게 뭐가 잘못된 거야 도대체. 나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 좀 그나마 닮았게 나왔네. 와, 조금 부담스럽다. 부담.
졸부. 와, 진짜 왁구. 자, 이제 cut to the chase. 말을 끊고 대충 이렇게 크게 그릴까 작게 그릴까. 이만큼. 귀가 별로 그렇게 막 보이지는 않는 편이지만 일단 그려주고. 턱이 조금 뾰족한 편이고 가요. 귀가 있고요. 귀가 여기는 조금. 그 다음에 머리가 추구하는 머리가 있는데, 와, 이거 어떻게 그리지? 이게 오른쪽이고 이게 왼쪽인가? 내가 거울을 봤을 때는 머리가 이쯤 이렇게 있다 치면은 그 다음에 머리카락이 이렇게 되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좀 하트 모양 추구미. 와, 이쁘다. 완벽. 와, 성공. 진짜 성공. 진짜 성공과 행복과 기쁨이 별게 없습니다, 여러분. 네, 선 하나 지금 몇 개 그었어. 지금 몇 개 끄은 거 가지고 이렇게 기쁘다. 개꿀. 회색으로 이렇게 다 그리면 조금 방구석이 너무 척박해 보이지 않을까? 생머리도 아니고 나 사실 곱슬인데, 아, 귀 망했다. 지금 일희일비 하고 있는 만주르 보고 계십니다. 와, 목 개두꺼워 보이쥬? 하지만 목을 그려줄게. 지금 또 땅콩버터 노래가 나오고 있고요. 너무 귀엽다. 이 jisokury club, 이 뭐라 하지? 앨범 사진이 다들 너무 귀엽습니다. 노래들이. 갤러리, 하, 사진 끔찍하지만. 얍, 얍, 얍. 파란색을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거나 할까? 아, 조금 콧대를 너무 살려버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 다음에 코가 이렇게 생겼지만 수술할 수 있잖아. 어? 어때? 뭐 어때? 어쩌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 오! 약간 망한 기분, 망한 기운이 조금 들어옵니다요. 제 생각에는 아마 아까 크로아상 그게 나의 그것이 되지 않을까 하는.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와! 어떡해. 큰일인데? 어쩔 수 없다. 와, 그림은 역시 진짜 아무나 그리는 게 아니구나. 와, 나 이렇게까지 눈, 코, 입이 모여있는 사람은 아닌데. 망함을 크게 느꼈고요. 망했지만 계속해야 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망했지만 어쩔 수 없지. 계속해야지, 어떡해. 아, 이거 뭐야? 수염이야, 뭐야? 지렸다. 그리고 여기 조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와, 수염, 수염. 지렸다, 지렸다. 와, 남자 됐고요. 괜찮아. 어떡해. 나에겐 크루아상이 있잖아. 나에게는 크루아상이 있다! 하하. 어떡해. 닮았나요? <laughs> 이 섀도우로 요렇게 요렇게. Oh my god. 좀. <laughs> 누구세요, 진짜? 어떡하면 좋아. 괜찮아. <laughs> 웃기네. 이게 코고 이게 입이야. 입이 조금 윗입술과 아, M자 살려야 되는데 여기도 한번 그어주고. 아, 내가 승모가 <laughs> 상당히 발달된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쇄골 여기 나왔다. 와, 쇄골 있다. 아싸리. 머리 뽕을 조금 더 살려볼까? 예쁜데? 마음에 들어. 어떡하면 좋지? 괜찮아. 이게 무슨 색깔이야? 바탕색으로 이 파스텔을 상당히 낭비해줄 예정이거든요. 아! 원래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 여기다 그리고 싶었는데 까먹었네. 아니 근데 이렇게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냐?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똥손 가졌다고 뭐. 그 어디 내가 무슨 저기 타이탄인가?
뭐더라? 책을 읽었는데 못하는 것도 재능이다. 재능이 없는 것도 재능이다. 항상 이 자신감을 가지고 사시라고요. 와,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니야? 와, 호모사피엔스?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아무튼 친구가 3학년 때부터 없어가지고, 3학년 때부터인가? 아무튼 원래 없지. 뭐 친구 데리고 태어난 사람이 어딨어. 아무튼 없는데, 그러면 친구한테 놀자, 다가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방법을 모르는 거지. 그래서 혼자 놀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또 그나마 활발해져가지고 사람이 친구가 좀 생겼긴 했지만 별로 없지만 지금도 즐겁게 혼자 잘 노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하얘요, 이렇게. 이거를 문질러줘. 원래 이제 미술할 때는 아끼면 안 된다고 하거든. 근검 전략과 안빈낙도와 제가 참 그렇습니다. 절대 부자 되지는 못할 팔자라면서. 와, Mac Miller 아시나요, 여러분? Mac Miller 참 좋아하는 가수인데 지금은 세상에 없지요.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외롭게, 아니 물론 집에서 누워가지고 힐링하시는 분들은 참 즐기시면 되겠지만은 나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누워있지? 나 누워있으면 막 답답하고 그렇던데. 집에서도 이렇게 바쁩니다. 두려움을 무릅쓰고 와우 와우 와우. 어때? 사회에 찌든 사람 같나? 쇄골 미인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그리고 쉐딩 중요 중요. 이 턱수염은 어쩔 수가 없고. 이게 나라고 할 수 있을까? <laughs> 괜찮아요. 어차피 나는 아무렇게 생겼어. 그냥 아무렇게나 생겼고 아무렇게나 늙어가고 있고.
조금 더 colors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는 갑작스러운 노래들. 아, 신나 보인다. 이게 뭔지 솔직히 모름. 나 박치임. <laughs> 콩나물임. 이런 것도 있었던가? 귀여운데? 야호! 갑자기 신났음. 신난다! 와와와와우! 왜 이렇게 신나? 웃어! 너 좀 웃어, 친구야. 더 웃어. 아, 이제 좀 낫다. <laughs> 이것도 참 좋아요. Phony People. Phony, P-H-O-N-Y P-P-L. Phony People인데 Cookie Crumble. 이런 것도 괜찮고 이 사람 노래들 괜찮은 게 뭐였더라? That's why I love the moon. 이 사람 노래인가? 야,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 와, 벌써 하트 눌러져 있쥬? 그리고 조금 더 신나야 돼. 너. 방금 이거였나? 그렇다면 조금 더 신나는, 이거 좋다. 나는 뭐를 좋아하냐면 노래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하는데 바다는 여기는 이미 끝났고 호가 승모 만주르거든요. 왜냐면 승모가 너무 발달해가지고 며칠 전에 넘어졌는데 <laughs> 넘어지고 제일 아픈 곳 승모. 내가 넘어진 게 아니라 승모가 넘어졌다라고 이제 해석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승모가 아픕니다. 흰색을 이제 조금 자신 있게 여기 조금 칠해주고 여기 조금 칠해주고. 오, 멋있는데? 오, 좀 괜찮은데? 좋아, 좋아. 여기도 조금 칠해주고. 여기 왜 칠했지? 조금의 블렌딩.
그리고 더 신났으면 좋겠다라는 나의 요청으로 이 박자들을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아! 그거 그리면 되겠다. 이 슉슉슉슉슉 이거 뭐라 그러지? 높은 음자리표? 구글. 예! 삐용 삐용 삐용. 해말어. 자리가 좀 여백의미? 나 돈도 좋아하는데. 그러면은 좀 얇았으면 좋겠어, 이거 크레파스. 이야. 오, 진짜 볼품없다. <laughs> 없는 게 나았던 것 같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 이 친구인가? 무슨 색깔이었지? 얘인가? 그래. 그럴 땐 이렇게 지워. <laughs> 지워, 지워. 오! 그럴듯한데? 오! 역시 오일파스텔. 아! 지워진다. 끝. 오, 나 이런 느낌 원했어. 원했어, 원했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하자. 내가 뭘 좋아하냐? 나는 또 달러. 달러. 돈 밝히는 속물 같나요? 맞습니다. 정답. 달러를 하나 더 그려줄까? 원을 그려줄까? 잉, 위안, 원. 원이 하나인가? 약간 엉덩이 같은. 뭔가 좀 야한데? W 좀 이상해. 또 지워. I love it. 지우자, 지우자. 여백의 미가 아름답네. Yeah. 오, 기분 좋아. 세로로 지우면서 이게 조금 뭔가 음영을 준 기분. 오, yeah. I love it. 못생겼지만 복구 불가. 끝! 헐. 아니, 하다 보니까 잔나비 이거랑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나 죄 지은 기분. 그래서 얘는 조금 우울하긴 해. 그리고 난 오스트랄로피테쿠스지만 얘는 음표가 없어서 우울해 보이네 지금. 도 보니까 틀렸네. 틀려가지고 지금 지우고 난리 났구만. <laughs> 이제 보인다니까 이런 게. 아무튼 진짜 끝. 뿅.